안녕하세요, 북리지입니다. 네, 요즘에 어, 고속 쓰리디 프린터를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Bambulab 프린터를 관심 가지신 분 많으실 텐데요. 제가 어, Bambulab 피원피를 구입을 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썼을 때쯤에서 이것의 단점을 한번 정리했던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이런 영상인데요. Bambulab 피원피의 열 가지 단점, 과연 사는 게 맞을까? 네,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구입하기를 고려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점은 단점이다 라는 걸 알고 구입하는 것과 또 모른 채 구입했다가 아, 되게 어, 아쉬워하는 분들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한번 정리해 본 영상이었는데요. 네, 그때 당시에 이야기했던 게 이렇게 열 가지였습니다. 네, 소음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단점들을 지적을 했었었는데요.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런 단점들 중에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개선한 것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단점이라고 얘기했던 기존 영상에 대한 업데이트 의미에서 어떻게 단점이 장점으로 다시 바뀌었는지 이 개선점 포인트 여섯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적응된 소음 진동, 이렇게 제목을 붙였는데요. 일단은 고속 쓰리디 프린팅을 계속해서 사용해서 그런지 희한하게 처음에 굉장히 시끄럽다고 느껴져 있던 소음이 지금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아, 물론 제가 고무발도 장착을 하고 그래서 조금 밖으로 전달되는 진동 소음이 좀 줄어든 것도 있겠지만 그냥 이것에 익숙해져서 그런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한 가지가 들고요. 또 제가 지금 이렇게 가져온 사진이 피원 에스 사진이거든요. 피원피가 아니라. 그런데 피원피가 육백구십구 달러에 판매됐던 것을 같은 가격에 피원에스를 내놨다는 의미는 저는 다르게 생각하면 피원피의 챔버 형태로 이렇게 업데이트 시켰다라고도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피원에스로 만들고 나니까 소음과 진동은 당연히 챔버 형태이기 때문에 밖으로 나오는 게 한 십 데시벨 정도는 줄어들거든요. 그런 면에서 어, 업데이트된 내용이 아닐까라고 해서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요, 외부에서 카메라 접속이 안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가능하게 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제가 만들었는데요. port forwarding 방식을 이용해서 포트 육천 번을 사용한다 라는 걸 이용해서 외부에서 카메라로 접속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도 만들었었는데, 그런 것이 무색할 정도로 그냥 Bambulab 펌웨어 상에서 피원피의 외부 카메라 접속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일 점 삼 점 영 이후부터, 그리고 그것에 맞는 Bambu Handy 앱과 Bambulab Studio를 설치를 하시면 이제 외부에서 바로 원격으로 접속해서 내 출력이 잘 되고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그 전에 안 될 때 제가 남겼던 사진인데요.
어, 보시면 왼쪽에는 와이파이 동일한 네트워크 망에서 접속했을 때 상황이고요. 오른쪽에는 네, 와이파이를 끄면 엘티이로 잡히기 때문에 동일 네트워크로 접속이 안 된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아래에 있는 프린터 진행 상황은 그대로 보이지만 카메라 view는 꺼졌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업데이트 이후에는 이와 같이 동일 와이파이에 있든 동일한 네트워크 밖으로 벗어났든 상관없이 이와 같이 원격으로 카메라를 잘 잡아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원격으로 모니터링이 안 돼서 굉장히 불편했던 부분들이 상당히 해소가 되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카메라 성능이 굉장히 구리다 라고 하는 것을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여전히 카메라 성능이 그렇게 좋아지진 않았습니다. 엑스원 카본 시리즈에서는 실시간 라이브로 쭉 볼 수가 있는 반면에 피원피에 설치되어 있는, 그리고 피원에스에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의 성능은 그것보다 훨씬 떨어집니다. 칠백이십 피 화질에다가 그리고 영 점 오 에프피에스라고는 굉장히 낮은 프레임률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떻게 된 게 최근 들어서 원격 live view가 가능하게 되면서 이 부분의 프레임률이 일 에프피에스 정도로 좀 빨라졌습니다. 물론 아직 좀 끊기긴 하지만 그래도 이전보다는 조금 나아졌다는 점에서 개선된 단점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네, 이전에 보셨던 분이라면 기억하실 텐데요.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일 초, 이 초, 일 초, 이 초. 최근 출력 영상을 보면요, 이렇게 거의 일 초에 한 번씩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타임랩스 영상이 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전에 단점으로 꼽을 때는 타임랩스 영상을 만들기 어렵다라고 하면서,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실 그때는 타임랩스 영상이 아니었습니다. 타임랩스 영상 지원을 안하고 대신에 캠이라고 하는 이 폴더 내에다가 영 점 오 에프피에스로 찍히는 그 컷, 컷, 컷을 그냥 이어붙여서 영상으로 만들어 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 개로 나눠져서 하나로 묶기 위해선 여러 영상을 따로 편집을 했어야 했고 또 다운받기도 어려웠었습니다. 그랬던 것이 일 점 이 점 일 버전 때 업데이트 소식에 타임랩스를 가능케 하는 업데이트가 아, 되었는데요. 이때 이후로는 별도의 타임랩스 폴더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모든 출력에 시작부터 끝까지의 내용을 담은 하나의 영상 파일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아, 물론 에이브이아이 파일로 저장되기 때문에 영상에 소개하려고 하면 엠피포로 한번 전환해야 되는 불편함은 있었지만 그래도 예전에 여러 개 파일을 가져다가 그걸 이어붙인 다음에 시간 조율하고 막 이랬던 거에 비해서는 조금 더 편해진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어, 개선된 단점으로는 원격 G코드 전송 시간이 상당히 빨라졌습니다.
이전에 제가 테스트할 때 이와 같은 에펠탑, 물론 에펠탑이 아니어도 작은 모델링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실제 시간을 줘보니까 한 칠, 팔 분 정도까지도 걸렸었습니다. 전송은 빠른데 전송하고 나서 다시 클라우드 갔다가 돌아올 때 쓰리엠에프 파일로 보내더라고요. 그리고 쓰리엠에프 파일을 받은 다음에 그거를 unzip이라고 해서 이것을 다시 풀어내서 출력을 시작을 해줘야 되는데 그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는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 시간을 현격하게 확 줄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펠탑을 한번 제가 체크를 해봤거든요. 전송을 누르고 나서 걸리는 시간이 거의 일 분 내외로 전송이 돼서 출력이 시작됩니다. 이전에는 쓰리엠에프 파일을 받고 나서 unzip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는 쓰리엠에프 파일을 받자마자 바로 출력에 들어갑니다. 바로 베드 온도와 노즐 온도를 높이는데요. 베드 온도와 노즐 온도를 높이면서 그 시간에 unzip을 완료한다라고 설명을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존에 원격 출력할 때 굉장히 답답했던 부분이 이렇게 해소가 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출력 시 Z layer를 알 수가 없다는 걸 단점으로 꼽았었는데요. 뭐 출력만 잘 된다면 몰라도 상관없는 값이긴 하지만 기존의 출력에 익숙하셨던 분들이라면 내 출력물이 어느 선으로 지금 출력되고 있는지 그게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전에 없다가 이렇게 Bambulab 스튜디오에서 이런 레이어 높이를 알 수 있게 됐다는 점, 이런 개선점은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Bambulab Handy 앱에서도 기존에 없었지만 지금 printed layer라고 해서 몇 레이어 출력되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기존의 단점이었다가 개선되었던 여섯 가지 내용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런데 <laughs> 새로운 단점이 또 생겼습니다. 네, 어떤 점이냐면 이거는 피원피에 국한된 것은 아니고 Bambulab 자체에 걸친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광복절날 네, 팔월 십오일 Bambulab 서버가 다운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마 그때 당시에 막 출력을 하려고 해도 이제 프린터에 뭔가 로그인이 안 됐다거나 접속이 안 된다고 해서 출력이 어려웠던 분 계실 겁니다. 아, 다행히 저는 그때 다른 것에 좀 집중하느라고 출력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뒤늦게 알게 되었는데요. 진짜 난리도 아니었더라고요. 저희 카페와 또 오픈 채팅방에 계신 분들 중에도 이것 때문에 상당히 곤욕을 찌르신 분 많으신데요. 이거에 대해서 Bambulab 측에서도 공식적으로 이런 블로그 글을 올렸습니다. 예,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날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 쭉 알아보고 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요. 어, 그때 있었던 게 또 한 가지 문제가 서버가 복구되고 나자 어, 사용자가 출력을 걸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출력이 끝났거나 아니면 중간 서버 다운됐을 때 출력을 하려고 했었던 것들이 자기 멋대로 프린터 주인이 없는데 갑자기 출력을 시작했다라고 하는 보도들이 전 세계에서 막 있었습니다. 굉장히 좀 무섭잖아요. 내가 컨트롤하지 않고 Bambulab의 클라우드에서 갑자기 쏴주면 지멋대로 프린터가 출력이 되는구나 라고 해서 약간 공포감이 벌어지기도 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 문제는 사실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Bambulab 측에서도 일단 우리가 사과한다 라고 하면서 어, 사과하고 앞으로 서버 다운이 발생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랩 모드로 전환해서 원격으로 출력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발할 계획이다 라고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클라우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좀 편하면서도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우리 개인 정보라든지 개인 사생활을 침해받는 것 같아서 굉장히 위협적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서버 문제 때문에 출력을 해야 되는데 출력이 안 되는 이런 상황 발생을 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기존에 거의 사용해보지 않았던 에스디카드 빼갖고 또 저장해서 옮기고 이러는 불편이 상당히 귀찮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는 게 맞는 것 같고요. Bambulab에서 얘기한 이런 서버를 사용할 수 없을 때는 랩 모드로 자동으로 변경돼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점, 이런 점은 굉장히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해서 빨리 도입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기존의 단점으로 여겨졌던 것들의 개선된 포인트 한 여섯 가지를 알아보고요. 그리고 새롭게 최근에 이슈가 됐던 클라우드 서버 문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어, 세상에 사람이든 물건이든 단점이 없는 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문제는 이런 단점들이 있을 때 어떻게 빨리 개선하고 보완하고 또 그것들을 발전시켜 나가는지 그런 대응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Bambulab 사용 유저로서 앞으로도 Bambulab이 안전하고 쾌적한 출력 생활을 위해서 이런 개선들을 빨리 해나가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을 통해서 Bambulab 프린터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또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청 감사드리고요. 이상으로 북리지였습니다.